마타픽티비 십일월 이십칠일 에, 토요일입니다. 이제 배구 분석이고요. 남자 배구는 오케이금융 대한항공 경기, 여자 배구는 기업은행 지에스칼텍스 경기고요. 저희 라이브 정보방 카톡방 입장하셔서 뭐 조합이 좀 어렵다든지 아니면 또 뭐 계속 한풀낙 이런 것도 많으시죠 사실. 그래서 뭐 여러 가지 경우가 있으니까요. 괜찮은 조합픽이나 또 다른 분들은 어떻게 생각을 하나 이런 거 생각도 좀 공유를 받으시고 승률을 올리시는 데 도움 받으시면 좋겠습니다. 영상 하단부 고정 댓글창 봐주시면 되고요. 주말 배구 그리고 또 뭐 다른 경기들 뭐 역시나 주말 모두 이제 수익 나시길 응원하겠습니다. 남자 배구부터 바로 한번 보도록 하고요. 오케이금융 그리고 대한항공 경기입니다. 지금 어, 오케이금융은 삼 연승 중이고요. 시즌 칠 승 삼 패 단독 일 위에 지금 올라와 있습니다. 대한항공도 뭐 직전 경기 패배하기는 했지만 이 라운드 분위기는 또 역시나 상당히 좋은 상황이고요. 그래서 두 팀 모두 나름의 상승세를 타고 있다는 점은 좀 공통적이다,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일단은 오케이금융은 직전 경기 이제 먼저 보면 우리카드를 상대로 삼 대 영 셧아웃 승리, 레오가 십팔 득점에 공격 성공률 오십팔 퍼센트, 그리고 뭐 여기에 더불어서 레프트 차지환이 십오 득점에 무려 공격 성공률을 칠십오 퍼센트나 기록을 했습니다. 결국은 레오 혼자서만 해결하는 팀이 아니라는 걸 보여줬고요. 이제 그동안의 경기를 보면 레오에 대한 의존도가 굉장히 높았는데 이제 이렇게 되면은 상대하는 팀들 입장에서도 레오만 막아서는 될 게 아니다, 이런 거를 이제 또 보여준 거기 때문에 앞으로도 이 공격 루트의 다양함이나 이런 거는 좀 꾸준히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. 레오의 뭐 차지환 그리고 뭐 조재성까지 이 삼각 편대 안정적인 경기력이 나와준다면 오늘 경기도 뭐 충분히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 대한항공은 직전 경기 케이비손보를 상대로 일 대 삼 세트로 패배를 했습니다. 이 전까지는 삼 연승 중이었는데 기세가 살짝 눌린 상황이기는 하고요. 어, 직전 경기 케이비손보전 보면 일 세트를 먼저 따냈지만 이제 내리 세트를 내주면서 역전 패배를 당해버렸고, 더군다나 삼 세트 같은 경우는 점수가 삼십구 대 삼십칠까지 갔습니다. 굉장한 공방전이 나왔고요. 패배에도 불구하고 뭐 그래도 최근 기세가 붙었던 링컨은 또 역시 뭐 굉장히 활약을 해줬는데 삼십육 득점에 점유율 사십칠 퍼센트, 이 중에 이제 공격 성공률은 육십삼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어, 링컨 외에도 뭐 곽승석도 최근 또 나름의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고요. 십일 득점 육십육 퍼센트의 공격 성공률을 기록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직전 케이비손보전 보면은 이 대한항공의 패배 요인을, 어, 좀 따져보면 뭐 결국은 케이비, 케이타나 이제 김정호의 공격력에 좀 휘말렸다, 그냥 이렇게 좀 단순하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공격도 공격이지만 음, 기록을 보면 뭐 전체적인 리시브 효율 그리고 블로킹 같은 부분 봤을 때 오히려 더 좋은 기록을 보여줬습니다. 그래서 뭐 큰 문제점은 없었다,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겠고, 그래서 이 경기를 좀 요약을 해보면 음, 연승 행진의 오케이금융그룹, 뭐 레오뿐만이 아니라 차지환까지 상승세를 타면서 뭐 다양한 공격 루트를 보여주고 있고, 그리고 이제 대한항공은 직전 경기 잡을 수 있었던 경기를 내준 아쉬운 모습. 그렇지만 이 가운데서도 링컨의 상승세 역시 꾸준하고요. 임동혁, 뭐 곽승석이 두 선수의 경기력도 상당히 좋습니다. 그래서 두 팀 모두 뭐 특별히 나무랄 부분이 없는 상태로 보이고 쟁쟁한 대결을 한번 예상을 해보고요. 이 경기는 저는 승패 패스, 뭐 핸디도 당연히 패스, 다득점 경기, 오버 요렇게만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. 여자 배구죠. 이제 굉장히 뭐 속 시끄러운 팀이죠. 아이비케이, 기업은행, 그리고 지에스칼텍스입니다. 기업은행은 일단 직전 경기 흥국생명을 삼 대 영 셧아웃으로 잡아내면서 어 뭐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태업이 끝난 상황입니다. 이 김산희 체제로 바뀌면서 곧바로 좋은 경기력을 보여줬고요. 물론 뭐 상대가 약체 흥국생명이었다는 점도 있겠지만 일 라운드 대결에서는 어 일 대 삼으로 패배했던 팀에게 갑자기 뭐 삼 대 영 셧아웃 승, 그것도 뭐 굉장히 쉽게 승리를 잡아낸 상황입니다. 하지만 뭐 분명히 지금 팀 내 분위기는 이 여론 같은 거 봤을 때 너무 안 좋을 수밖에 없고, 어쨌든 뭐 주전 세터에 주장까지 맡고 있던 조송화가 없는 상태이고, 앞으로 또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 상황이고요, 조송화는. 그래서 이제 오늘 뭐 상대할 팀이 만약 뭐 약팀이라면은 모를까나 최근 나쁘지 않은 흐름의 지에스칼텍스전이기도 하고, 게다가 지금 기업은행의 기록을 보면 뭐 태업이 끝났고 어쩌고 이런 걸 다 떠나서요, 홈에서는 영 승 오 패, 아직까지 홈에서는 승리가 없습니다. 이 이 승은 모두 원정 경기에서 따낸 승리였고요. 그래서 이런 부분도 좀 불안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그리고 지에스칼텍스 현재 육 승 사 패 삼 위에 올라와 있고요. 이번 시즌 원정 기록을 보면 삼 승 일 패입니다. 원정에서 상당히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. 직전 경기는 도로공사를 상대로 오 세트까지 가는 접전이었는데 아쉽게 패배했습니다. 그래도 뭐 패배에도 불구하고 모마, 강소휘 요 두 선수의 공격은 상당히 뭐 시원시원했고 이소영의 뭐 공백까지 잘 메꾸고 있는 상황으로 보여집니다. 그리고 뭐 여기에 이날 경기 또 유서연까지 십육 득점에 공격 성공률 사십일 퍼센트를 기록을 했고요.
어, 결국은 이제 모마, 강소휘, 유서연 요 삼각 편대 공격력은 뭐 상당히 믿을만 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뭐 안 좋은 여론 속에서도 뭐 팀 분위기도 안 좋겠지만 단순히 그냥 전력만 이 봤을 때도 오늘 기업은행은 여러모로 어려운 경기가 될 것 같고요. 어, 지에스 칼텍스 승, 이 경기는 뭐 마헨 승까지도 충분히 뭐 한번 예측을 해볼 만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한번 예상을 해보고요. 그러면 이제 남자 배구는 오버, 여자 배구는 지에스 승, 마헨 승 이렇게 한번 초안을 잡아보고 그냥 요대로 저는 일찍 베팅을 뭐 해놓을 생각입니다. 그래서 마음이 맞으시는 부분이 있으시면 잘 고민하셔서 수익 나시길 또 응원을 같이 하고요. 궁금한 점 있으시거나 뭐 더 자세한 정보는 저희 카톡방에서 편하게 말씀 나누시면 되니까요. 입장 원하시면 영상 하단부 댓글창 링크 한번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상으로 오늘 배구 분석 마무리를 하고요. 더 좋은 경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고요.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